오늘은 Kaggle 사이트에 공개된 Surface Crack Detection 데이터를 이용해서 TensorFlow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aggle에서 공개한 Surface Crack Detection 데이터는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건축과 토목에 필요한 콘크리트 표면에 이렇게 crack이 발생하는지 또는 crack이 없이 깨끗한 콘크리트 표면인지를 알아낼 수 있도록 제공하는 데이터입니다. 즉, Surface Crack Detection 데이터는 콘크리트의 표면 결함을 발견하고 예측하기 위해서 Kaggle에서 공개한 데이터로서 평균적인 크기는 227 by 227 크기를 가지는 칼라이며 crack이 없는 이러한 negative 데이터 2만 개와 crack이 발생하는 positive 데이터, 이러한 crack이 있는 positive 데이터 2만 개, 총 4만 개의 이미지 데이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Surface Crack Detection 데이터는 다음에 보시는 이러한 Kaggle의 URL을 통해서 우리가 다운받을 수 있는데, 해당 URL로 들어가시면 다음과 같이 다운로드 메뉴가 있고 이러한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local PC에 archive.zip이라는 이러한 파일이 저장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제에서는 어떤 코드의 편의성을 위해서 이렇게 local PC에 다운된 archive zip 파일을 surface crack.zip으로 이름을 바꿔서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할 예정입니다. 네, 그럼 Surface Crack Detection 데이터에 대한 기본적인 사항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장에선 우리가 구현할 모델 아키텍처와 데이터 전처리를 하는 기본적인 프로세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델 아키텍처는 다음과 같이 3개의 convolution layer와 3개의 max pooling layer를 이렇게 교대로 가지는 기본적인 CNN 구조이며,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마지막 출력층 앞에 하나의 dense layer를 추가했습니다. 또한 우리 예제에서는 image data generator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불러오고 정규화를 수행할 예정이기 때문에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surface crack zip이라는 이러한 원본 데이터의 압축을 풀어서 이렇게 surface crack 디렉토리를 만든 후에 순차적으로 train 디렉토리와 테스트 디렉토리를 단계적으로 만들어서 딥러닝을 실행할 예정입니다.
즉 기본 압축 파일을 통해서 train 디렉토리와 테스트 데이터를 만들어서 이미지 데이터 generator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불러오고 정규화를 수행할 예정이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 장부터 실제 코드를 이제 step by step으로 하나씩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사용할 학습 데이터는 압축 파일 형태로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먼저 구글 드라이브를 다음과 같이 drive.mount라는 이러한 명령어를 통해서 Colab으로 mount 시키고 파이썬의 shell utility를 이용해서 보시는 것처럼 surfacecrack.zip이라는 이러한 파일을 Colab으로 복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파일을 우리가 Colab으로 복사해서 다음과 같이 현재 Colab의 현재 디렉토리인 컨텐츠 밑에 surfacecrack.zip이라는 이러한 압축 파일이 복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surfacecrack.zip이라는 이러한 압축 파일을 zip 파일 유틸리티를 이용해서 풀어보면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총 두 개의 하위 디렉토리를 가지는 이러한 surface crack이라는 디렉토리가 생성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negative, positive 이러한 디렉토리는 이미지의 정답, 즉 라벨을 나타내며 해당 디렉토리에는 정답에 해당하는 이미지가 각각 2만 개씩 들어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사용할 학습 데이터는 총 두 개의 정답을 가지는 그러한 이미지들이 학습 데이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이렇게 root dir, data root dir 등의 이러한 변수를 설정해 두면 Colab 이외의 시스템에서도 이러한 디렉토리의 설정 부분만 변경하면 우리가 사용하는 이러한 코드의 호환성을 높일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학습을 위해서 train 디렉토리와 테스트 디렉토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train 디렉토리는 다음과 같이 shell utility의 copy tree를 이용하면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쉽게 train 디렉토리를 만들 수 있고 테스트 디렉토리 또한 train 디렉토리와 동일한 구조, 즉 train 디렉토리가 하위 디렉토리로 negative, positive, 즉 정답에 해당하는 이러한 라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테스트 디렉토리 또한 train 디렉토리와 동일한 이렇게 negative, positive 이러한 서브 디렉토리를 만들어 둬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train 디렉토리와 동일한 구조의 이러한 테스트 디렉토리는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파이썬의 OS 라이브러리에 os path exist라는 이러한 어떤 함수와 mkdir이라는 이러한 기본적인 함수를 통해서 쉽게 생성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Train과 테스트 디렉토리를 만들었다면 이젠 다음과 같이 train 데이터에서 테스트 데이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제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train 데이터로부터 생성될 테스트 비율을 0.2, 즉 train 데이터에서 만들어질 테스트 비율을 8대2의 비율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데이터의 다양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train 데이터 파일 리스트를 랜덤하게 먼저 shuffle을 해주고 이렇게 shuffling된 이러한 리스트를 다음과 같이 numpy의 slice 기능을 이용해서 테스트 데이터 파일 리스트를 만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될 테스트 데이터 파일 리스트를 만들었다면 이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shell utility의 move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지정한 8대 2의 비율로 train 데이터로부터 테스트 데이터 디렉토리로 이렇게 파일을 move 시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과정을 마치면 이제 우리가 목표한 대로 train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는 8대 2의 비율로 생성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데이터를 읽어드리는 image data generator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각각의 설정된 항목들을 보면 먼저 rescale 파라미터를 이렇게 255분의 1로 지정함으로써 데이터를 읽어드릴 때 자동으로 정규화해준다는 것을 알 수 있고 validation split을 이렇게 0.2로 지정하면 train 데이터의 20%의 비율로 validation 데이터를 만들어서 학습에 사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image data generator를 이렇게 정의했기 때문에 실제 학습할 때 데이터를 읽어드리는 flow from directory를 다음과 같이 정의할 수 있는데, 이러한 flow from directory의 각각의 파라미터들을 보면 먼저 학습할 때 한 번에 32개의 데이터를 sparse 모드로 칼라 이미지로 읽어드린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여기서 주의해서 볼 부분은 우리가 image data generator를 정의할 때 다음과 같이 validation split은 0.2로 설정했기 때문에 flow from directory 함수가 실행될 때 다음과 같이 subset을 training과 validation으로 구분해서 사용해야만 실제 train 데이터의 20%의 비율로 validation 데이터가 생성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사용하는 데이터의 전체 개수가 약 4만 개 정도로 아주 많고 평균 크기가 227 by 227 이렇게 큰 이미지 사이즈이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학습을 할 때 224 by 224 등으로 좀 크게 이미지를 설정해서 flow from directory를 실행하면 memory fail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고quality의 이미지를 우리가 이미지 데이터 generator로 실시간으로 읽어드릴 때는 이렇게 좀 작은 이미지 사이즈 128 by 127, 128 또는 뭐 150 by 150 이렇게 좀 더 224 by 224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로 읽어드리는 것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미지 데이터 generator를 설정하는 내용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장에선 실제 모델 구축과 컴파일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전처리까지 모두 마친 상태라면 모델 아키텍처는 다음과 같이 3개의 convolution layer와 max pooling layer를 교대로 가지고 있는 이러한 기본적인 CNN 구조이며 정확도를 높이고 overfitting을 줄이기 위해서 두 개의 dense layer와 한 개의 dropout layer를 통해서 classifier 부분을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loss는 sparse categorical cross entropy, optimizer는 Adam으로 설정한 후에 학습률, 즉 learning rate는 10의 4승, 즉 기본적인 학습률인 10의 3승보다 10배 정도 느리게 설정해서 상대적으로 느리게 학습해서 좀 더 정교한 결과를 얻도록 설정했습니다. 이렇게 모델 구축과 컴파일 과정을 모두 마쳤다면 이젠 다음과 같이 model fit을 이용해서 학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제에서는 callback 함수로 early stopping을 설정하고 총 30번을 반복하라고 하였는데 학습 과정을 보면 학습이 진행됨에 따라 손실값은 지속적으로 감소해서 최종적으로는 약 99.6%, 거의 99.7%의 정확도에서 학습이 종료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학습을 모두 마친 후에 손실함수와 정확도의 추세를 보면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손실값은 학습이 지속됨에 따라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정확도는 지속적으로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추세 그래프를 통해서 보는 것처럼 학습이 진행돼도 overfitting은 심하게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Kaggle에서 제공되는 Surface Crack Detection 프로젝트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MRI를 이용한 이러한 뇌종양을 판별할 수 있는 Kaggle의 Brain Tumor 프로젝트를 TensorFlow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모두 수고하셨습니다.